집, 학교, 독서실, 집, 학교, 독서실. 이렇게 오래 앉아 공부하는 아이들의 몸에 가장 오래 닿아 있는 가구는 의자죠. 그래서 태어났습니다. 십 대를 위한 의자 T twenty-five, 일명 국민 공부의자라고 부릅니다. 체중 변화가 큰 십 대들을 위한 배려의자 T twenty-five. 앉는 순간 스스로 틸팅 강도를 조절해 어떤 체중의 학생도 꼭 맞게 받쳐줍니다. 이 streamline에도 놀라운 능력이 숨어 있습니다. 유연하지만 탄탄하게 받쳐주고 빈틈없이 감싸면서 여름에도 시원하게 컬러 하나하나 라인 구석구석 십 대들의 취향을 저격하는 T twenty-five. 이제 아이들의 의자는 국민 공부의자 T twenty-five로 바꿔주세요.
시디즈.